보도가 신기성이 풀타임. 어, 오! 나, 이거 나, 괜찮아. 나 오, 괜찮아요. 어. 아, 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이스 자신 있어. 자, 여러분. 야! 너 올해 정 정대? 아, 등 삼 등에 대해게얘기 등, 야 3등을 한번 기회 없어요. 구달. 좋아요. 좋아. 네. 해형구달한등해보지도 없어서 궁서 물어봤어. 어, 미안해. 아 네. 이상 상태를 대비해서 응급지, 응급 저기 또 한번 준비해줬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하 하자 최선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 나한테 뭘만 주면은. 이게 공격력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금방 돼. 3분 안에. 됐어 파이팅. 어시스트 세개할수 있을까요? 중중? 네. 초등학교까지 포인트가 됐어. 음. 네. 대학교 갈때 슈팅 가도. 아. 야, 뛰어 뛰어. 오내 뛰어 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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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이동준 선수가 한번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야, 너무 그렇지 아니야 이 밑에? 너무 그렇지. 자기가 너무 좋아. <laughs> 자기도놀랬어 지금. 널랬어, 지금.

quite obsessed up on everything I'm best. Made a living, making hard and aiming closely at the neck. If you think I'm not a I get some back in the cockpit. Turn a whole crowd to a pit. I make it hit like a. play. What do you 봉준영이 원하는 미션 완수를 위해 제가 지금 렉터 네, 버니까그잖아 지금 너무 힘들어. The 오 n t 어... 카메라로 보고고픽한 건가 네. <laughs> 어머님, <그냥 웃음> 여기 눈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웃음> <웃음> 우리 지금 저기 뭐스피트 투어잖아 우리 좀 이제 이제 스피를 조금 기계가 해서수비를좀좀 멘트맨 좀좀해 멘트맨? 아 멘트맨 멘트 멘트 오케이 멘트맨 그래 그래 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츠고! 야 그래도 한골 넣었어 그래. 첫 득점 아니야? 네맞아첫 그래, 득점이지 야 은혜는 매 게임마다 한 골씩 넣는다 음. 기성잉 임마! 빨안 수비 빨따라지 임마! 다 놓치고 뭐하는 거야 임마! 혼자 수비 다치고 앞선에서 어떻게 해 임마! 어? 응? 자기 선수 때 느낌 느껴봐 아마 지도자 때 분명 이렇게 했을 거야 어? 어! 우 <목소리로 웃음> <laughs> 성이 자세히 아 치고, 우 <laughs> 성이 자세히 아 치고, 와우. 민수가 제일 우리 팀에서 그래도 제일 트렌디하게 요즘 요즘 트렌드로 녹아나고 진짜 딱 그야말로 젤 펜재. 괜 야, 기성아, 니가 앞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따라 붙어줘야 돼. 니가 뚫려, 뒤까지다 뚫리는 거야. 어? 네, 너 네, 지도자를 잘못 느꼈어? 니가 잘해야 된다고 니가 안마 아, 런다 이럴 때, 이럴 때, 이때 선수들이. 네, 이름이안 되고, 지도자를 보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콘예 네, 이런 거해 줘야 돼 선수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수들 맨날 얘기면 어디 누구 문을... 누이 <laughs> <laughs> 근데 어떤 선 이런 선 있어. 계속 개새보니 <laughs> <laughs> 어떤 해봐. 타입이셨어요? <laughs> 저? 네. 아, 예. 아근예습니다 무조건 진짜. 맞아요. 예 <laughs> 거기... 너무 뭐라는데이런선수가줄겠 그래서, 그래서 신나는 이 약간 선수 주먹이 맞아 <laughs> You see lately I've been feeling like the peak. جي yeah.